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따뜻하고 멋스러운 원더니트 레더필 뜨개실로 코바늘 가방 2개를 만들 수 있는 기회. 10% 할인된 35,900원에 만나보세요. 4만원 상당의 퀄리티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바늘이야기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민트색 멜로우 신생아 블랭킷 뜨개질 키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43,890원의 포근함을 선물할 기회입니다. 아이에게 따스함을 더하는 행복한 뜨개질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yarna 한지소울 빅 뜨개 가방 DIY 패키지로 특별한 가방을 직접 만들어보세요. 시원한 704 스카이 색상으로 감각적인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어요. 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멋스러운 원더니트 레더필 뜨개실로 코바늘 가방 2개를 만들 수 있는 기회. 10% 할인된 35,900원에 만나보세요. 톡톡 튀는 16 오렌지 색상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1위입니다. 바늘이야기의 미니 네트 크로스 가방 DIY 패키지로 나만의 개성 넘치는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14,930원으로 사랑스러운 미니 가방을 직접 뜨개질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완성 후에는 특별한